했던 것도 그거 가능해요. 네, 포크레인 한 대만 있으면 되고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완전 자동 공장에 뭐 도박이라든지 이런 거 가지고
퇴비사 부분.
힘들 거예요.
예, 질문 있대요.
예, 굴삭기 있어요.
질문 있대요.
예, 예.
<laughs> 대표님 바쁜.
저는 산내에 살고 있고요. <laughs> 올해 이번에 농장을 새로 이렇게 조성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산채 쪽을 재배하고 싶어요. 근데 궁금한 거는 아까 연작장애를 말씀을 하셨는데 그 연작 이게 산채라는 게 뭐 일반 농작물과 다르게 다년생이잖아요. 근데 그게 연작장애가 발생하는 이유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일반 원예작물 같은 경우에는 뭐지? 혼작이라고 해가지고 농작물을 이것저것 섞어서 심는 그런 방식으로 지금 가고 있거든요. 그렇게 재배 실제로 하고 있고, 그래서 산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혼작을 통해서 곤충이라든지 연작이라든지 이런 걸 장애를, 원래 야생에서는 자연스럽게 자기네들끼리 섞여서 자라지만 연작장애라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재배 기술 이런 것들이 좀 연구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 앞으로 그쪽으로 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그런 분들의 강의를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좀 저는 이제 그 기경은 하지 않거든요. 땅을 뭐 갈아엎지질 않아요. 근데 이제 제가 쭉 해본 결과로는 그 미생물이 살아있는 미생물을 땅 속에 있는 것을 살려가지고 그 화학비료가 아니라 퇴비를 이렇게 살아있는 괜찮은 퇴비를 계속 투입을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땅만 살리면은 연작장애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근데 이제 화학비료를 많이 줘가지고 염류화가 돼가지고 여러 가지 그 질소라든가 또는 여러 가지 인이라든가 뭐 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염류화가 돼가지고 그것이 이제 이온화가 되지를 못하면 연작장애가 생기거든요. 또는 이제 그것이 저기가 산도가 너무 낮아버린다거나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영양분을 빨아들이지를 못하죠.
그래서 이제 연작장애가 생긴다고 생각을 해요. 책에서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저도 농대 4년 다니는데 거기서도 그렇게 배웠고. 그래서 대개가 이제 그 화학 비료를 많이 줬을 때 그런 현상이 생기는데, 그럼 그것을 떼내야 되면 물을 계속 줘가지고 떼내야 돼요. 며칠 동안 계속. 그래서 그러지 않고 완전히 부숙된 퇴비를 이렇게 넣고 저기가 유익균이 살아있도록 만들면은 연작장애는 없는 것 같아요. 그것에 대해서도 교육 내용 기록하셨습니까? 설문지에?
네.
네? 설문지에 기록하셨어요?
네, 단답형으로 질문했습니다.
예. 그러면 그것도 우리가 여기 허브산채 시험장에서 전부 다 이걸 검토를 할 거거든요. 그래갖고 교육에 반영하는 것을 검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까 저기 친환경 농업에 관해서는 아까 보카시 비료를 같이 공동으로 만들자 그 이야기만 들어왔고, 그 다음에 교육에 대해서는 지금 곤달비 수확해서 이렇게 보관하는 것과 그리고 포장하는 것, 그것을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유통 문제에 대해서 그것을 한번 뭐랄까 우리 저기를 통해서 유통을 하는 것, 선별까지 그런 것도 나중에 한번 저기를 전문가를 불러서 한번 들어보고 그 다음에 같이 토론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